코딱지가 보낸 편지. 응, 맞아. 네 콧구멍 속에 있는 바로 그 코딱지야. 허, 내 콧구멍 속에 있는 코딱지? 무슨 일로 편지를 쓰냐고? 음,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야. 사실 요즘 내가 고민이 있어. 너는 콧구멍을 너무 자주 파. 손가락으로 콧구멍을 후비적 후비적 하다가 나를 코 밖으로 꺼내곤 하지. <laughs> 그러고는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니? 어떤 날은 나를 동글동글 굴리고, 어떤 날은 자꾸 눌렀다 떼었다 또 눌렀다 떼었다. 그리고 가끔은 나를 뚫어져라 바라만 보잖아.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어떤 날은 <laughs> 재미있잖아 라고 하고, 또 어떤 날은 그냥 이라고만 하잖아. 그리고 가끔은 대답 없이 페시시 웃기만 하지. 아, 또 있어. 가끔 너는 입을 크게 벌리고 나를 먹으려고까지 해. 그럴 때마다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니? 가슴이 콩닥콩닥 한다고. 이걸 그냥 먹어버릴까? 안 돼! 무슨 맛이냐고 물어보면 어떤 날은 사탕 맛이라고 하고, 어떤 날은 <laughs> 방구 맛 라고 하고, 또 어떤 날은 딸기 맛이지 라고 해. 가끔은 <laughs> 달팽이 맛이라고도 하잖아. 그런데 있잖아, 이건 비밀인데 사실 나는 먼지랑 콧물이 섞인 아주 더러운 덩어리라고. 그리고 난 어두컴컴하고 축축한 입속보다 어, 여기는 너무 싫어. 어, 입속이잖아. 어, 입속 싫어.
<laughs> 보들보들. <laughs> 아우, 좋아. 아, 좋아. 정말 좋다. 여기가 어디냐고? <laughs> 부드럽고 폭신한 휴지라고. 난 휴지가 최고로 좋아. 그러니까 나를 가지고 놀거나 먹지 말고 꼭 휴지에 싸서 버려줘. 부탁이야. <laughs> 그럼 난 휴지를 타고 멋진 여행을 떠날 거야. 붕! <laughs> 지금까지 내 편지를 읽어줘서 정말 고마워. <laughs> 다음에 또 편지할게. 안녕, 코딱지가.